안녕하세요.
쿠팡이에요?
네, AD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쿠팡 EY8이요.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EY8. 뭐 주문하셨죠?
두찜이요.
두찜. 잠시만요. 여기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여기 없네. 이거 나와요? 와, 괜찮다. 3층 안 가는데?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입구인데요. 고객의 소리 있는데 어디다 두면 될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배민 VLZ요.
배민원이요?
네, 이거. 이것만 있나요? 아, 네. 수고하세요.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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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콜라 없네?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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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에이. 아, 어디 있노? 여기가 어디야? 아, 미끄럽기도 하고. 정문으로 나가야지 있나 보네. 아, 찾았다. 여기 있다. 엄마, 들어가. 아파트 오면 이게 진짜 헷갈리고 시간을 많이 낭비해요. 같은 아파트인데도 이렇게 어렵냐? 나는 3, 4, 5, 다행이다. 여긴 붙어있다. 찾았다. 여기구만. 미션 할 때 아파트 오면은 힘듭니다. 힘들어. 요즘 아파트는 미로예요, 미로. 뭐 2층. 와, 좋은 차다. 911.